쉬는 시간이 30초 아닌가요?
댕동. 여기 <laughs> 정신 차려. 여기 대학교야. 대학교.
대학교는 쉬는 시간이 없나요?
어.
슬픈 이야기인데.
삐리림. 뭐죠, 이건?
자, 다 왔어?
다 왔어요.
아니요, 저 지금 멀리 나가가, 어디 멀리 나가서.
선생님, 아까 전에 8번 그거 있잖아요.
어.
그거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
7분밖에 안 남았어요. 너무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
선생님,
앞에 봐서 책 받아.
우리 급식 시간이 없어요.
자, 다 왔어?
네.
자, 그러면은 곡괭이 다 있지?
네.
네, 당연하죠.
들고 따라와.
따라오라.
이번엔 광산이에요?
일단 그냥 맨손으로 와.
네.
맨손이 없는디.
맨손.
그냥 와. 그러면 곡괭이 들고.
네. 유리병 들고 있을게요.
맨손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 아이고.
선생님 어디 계시지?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닌가?
아니, 여기 위층으로 올라와.
아, 위층.
아이고, 여기 고학년들이 이거 다 없애놨는데, 사다리를.
에? 이걸 어떻게 올라가지?
사다리를 다 없애놨어요.
아! 아파.
선생님, 빨리 가요.
그러면 조심조심 이렇게 나처럼 올라와.
네.
아, 진짜 그 오빠들 너무 잘못.
우리를 위해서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올라가라는 거야, 도대체?
다 모이면 말하고.
어떻게 올라가?
기다려.
됐다.
나 먼저 올라갈 테니까 너 기다려.
우와! 이거 신기하다. 이게 뭐예요?
가만히 있어.
네.
나 올라갈게.
빨랑빨랑들 올라와.
거길로 올라오는 거야. 어머, 나 떨어질 것 같아.
나도.
쟤는 우리 교복 안 입어가지고.
잠깐만, 이거 어떻게 올라가?
거기
자, 다
점프해.
그냥 점프하고 오면
올라왔어?
오!
올라와죠. 네.
올라왔어요. 이거 뭐예요?
그러면은 이것 좀 캐볼래?
네.
하나씩?
곡괭이로 캐요?
아니, 그냥.
그냥?
깼어요. 3개 나왔는데요?
캤어요. 두 개나 나왔는데요?
잠만 기다려봐.
나 3개.
한 두 개.
난 2개.
그랬으면 내려와.
난 세 개구나.
아, 아파.
난 2개인데?
아!
무슨 일이지?
선생님.
거기 아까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학생이
먼저 가, 얘들아. 먼저 가.
저요.
밖으로 데리고 나오도록.
먼저 가, 너.
네.
나는 맨 꼴찌. 안 했으니까. 선생님 자리 포션하기. 하하.
여기 나오는 거.
훗.
얘들아, 빨리 와.
알겠어, 갈게.
가자.
왔니?
네.
반장! 반장!
어.
같이 가.
가위바위보 반장. 자, 여기 위로 올라와.
네.
아, 선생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네.
학생이 한 명, 너무 마려워서 안 보이는 것 같다.
저요?
응.
아.
근데 그 친구는 왜 저리 간겨?
자, 여기 버섯 보이지?
선생님 빨랑 가요.
버섯.
네.
잠만요.
캐봐요?
기다려주세요.
아.
우와, 이게 버섯?
맨손으로요?
응.
네.
쌤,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그래.
얘네 왜 이렇게 화장실을 좋아하는 거야?
저 4개나 캤다요.
어, 그래. 그리고 여기 석영 좀 캐볼래?
네, 그건 곡괭이로 캐야 되죠?
어, 잘하네.
우리가요, 그래도 고등학교에서 되게 많이 배웠어요.
선생님, 잠깐만,
여기가 고등학교 아닌가?
여기
거기
선생님, 저 잠깐만 반에 뭐
대학교야.
대학교잖아!
아, 맞다.
두고 와서 올게요.
나 맨날 이렇게 깜빡깜빡 한다니까. 나 원래 그러잖아.
하나만 캐.
나 화장실 가고 싶어질 뻔했다. 한 개만.
저 10레벨 엠빵이고요.
나 11레벨.
선생님, 제가 지금
자, 이쪽으로 올라올래?
아, 진짜 기다려봐.
기다리고 있어.
나 지금 내 꼴려서 안 된다.
자, 이거 발광석 좀 캐봐, 하나씩.
네.
아, 진짜 기다려주세요, 선생님.
네.
학생은 보충 학습할 거야, 나랑. 걱정 마.
그냥 캐면 되나요? 아, 뭐 때리지
어, 하나만.
미안해.
마.
내가 모르고 눈이 삐어버렸어.
학생 어딨어?
그냥 캐면 안 되는데요?
어?
저 다 했어요.
쌤, 안.
선생님 잠깐 나갔다 올게요.
그래.
와이파이가.
얘들아, 나 심심해. 아.
그거 왜 랩 풀러져? 나 지금 근데 안 풀러져.
선생님, 저 지금 선생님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러면은 나갔다 오도록.
아니, 잠시만요. 저 발광색 좀 캐고요.
근데 우리 안 자요? 저 졸린데.
야자야.
아, 야자 타임?
아, 시간표는 봤어?
네.
아니요. 시간표 저
오늘 밤 새는 날인데?
대학교는 원래 그래.
기숙사는요?
기숙사? 아, 기숙사는 가끔씩.
선생님, 근데 하루만 이렇게 해주면 안 돼요?
쌤!
어?
너무 졸려요, 쌤.
잠깐만 일시정지 해봐.
저 할 일이 제가 뭘 놓고 와가지고 반에.
그러게요.
근데 지금 잘 안 돼가요.
옷을 가지러 갔나봐요.
와이파이가 좀 잘 안 돼서 못 만나요.
아, 배고파. 꼬르륵거려.
저 모르고 여기 떨어졌어요.
진짜 꼬르륵거려요.
다시 올라와.
어떡해?
내가, 아, 괜찮아.
괜찮아? 밧줄이라도 던져줄까?
아니, 나 지금 괜찮아. 나 이 철곡갱이로 이걸 캐서 가지고 가면 될 거야.
빨리 와.
아, 진짜 안 돼.
선생님 덕분에 엄청 많은 걸 알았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오늘 스승의 날이야?
스승의 날? <laughs>
선생님.
손질이 아까 전에 안 했다고.
아, 야매. 안 돼.
아, 잠깐만. 나 렉 걸린 줄 알았어요.
나 왜 어디야?
아, 다행이다.
나 야간 투시가 없어.
학생들 어딨어, 학생!
아, 띵동댕동.
아, 난 지금 아직 가지 못했는데 어떡하지?
띵동댕동.
아, 진짜.
선생님이 그래도 날 이해해.
선생님, 저 화장실에 있는데 <laughs> 벌써 종치면 어떡해.
쉬는 시간 아니었어.
다행이다.
선생님.
지금 쉬는 시간이죠?
나머지 학생 어딨어?
저 여기 있는데.
여기.
아, 그래?
당신 어딨어요?
나 여기 있어요. 석영을 그냥 캐고 싶어서 캤어요.
아, 그리고 위에 저기 발광색, 잘 캤어.
네.
위에 발광석도 한번 캐볼래?
네. 핫. 아, 이걸 두고 올라가야겠다.
네 옷을 바꾸고 왔구나.
사복? 응.
저거 잠옷 아니에요? 잠옷?
아니야. 니 있지?
아, 왜
미안해.
저 발광석 캐러 갔다 올게요.
때려요? 에, 나빠져!
네가 제 케어해주고 같이 오도록.
아, 싫은데.
네.
저 왔어요.
저 혼자 가고 싶은데.
그냥 혼자 갔다 와.
네, 발광석 어딨나?
저 발광석도 별로 없단 말이에요.
저 발광석 저 두 개밖에 없어요.
저 발광석 좀 캘래요.
혹시 포션 있니? 포션 안 먹은 거?
네, 저 많아요. 아직 안 먹었어요.
저 한 개, 저 두 개 있어요.
하나도.
저 아무것도 없어요.
나 진짜 깨지 마. 나 먹어야 돼.
어디 보고.
민서 학생은 몇 개 있지?
저 포션이요? 만원디.
몇 개?
4개요.
그러면은 하나 보미 학생 줘.
뭐요?
하나.
포션.
자,
똑같은 거 줘.
잘 처먹어.
아, 욕하지 마세요.
욕해도 돼.
아! 아! 이런 때! 이런 때!
진짜 욕해도 돼요, 쌤?
혼나, 그 대신.
안 돼요. 안 혼나요.
아, 나 렉 걸렸어.
하.
아, 전머리 근처에 왜 왔냐?
아. 아! 뭐들 하세요?
아니야.
아. 선생님.
언니야, 내 거는 좀 저기 좀 들어가게 해줘.
잠시만요.
내 걸로 좀 저기 들어가게 좀 해.
네, 알겠어요. 잠시만요.
다른 학생 보충학습하고 있고.
네, 지금까지 계속 배웠는데.
아니.
알겠어요.
물약 있는 거 다 넣어볼래?
물약이 없다니깐요. 아, 하나 있다.
그러면, 뭐.
여기요.
넣었어?
네, 화연. 어쩌서 샬라샬라가 있었습니다.
너도 넣었어? 그러면은, 여기, 선생님이 여기 발광석 가루를 넣어줄게.
네.
아, 잠시만, 이거 화염 저항 포션이니? 이건 안 되고.
네. 네. 재생 포션 있네.
자, 이거 재생 포션을 넣어줄게.
네, 감사합니다.
학생, 이거.
근데 여기 가운데 학생은 왜 안 와요?
응?
아, 저 지금 와이파이 상태가 지금.
민서요. 민서가 안 와요.
어.
걔 오늘 생리통 때문에 죽을 맛이래.
아. 아.
선생님, 저 지금 보건실 갔다 왔어요.
그래.
근데 갑자기 더
학생 기다려.
선생님, 우리 그거 안 해요? 우리 체육 없어요?
체육 이따 갈 거야.
야호!
헤이, 제가 체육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역시나.
보니 학생 내가 만들어줄게.
저도 만들어주실래요, 쌤?
네.
저.
아, 넌 물약 있잖아.
선생님 다 만들어졌어요. 22초밖에 안 돼요.
응, 더 강해졌어, 다. 그 대신. 봐봐, 2로 바뀌었잖아.
아, 그래요? 그렇네요. 신기해요.
너 오늘 머리 정말 싹둑 잘랐네. 스포츠 컷이라서 되게 이쁘다.
와,
자, 보니 학생이 이 자리지?
네.
야, 너 머리 단발로 잘랐네.
자, 선생님이 여기 힘 포션에
아니요, 스포츠 컷으로
야, 너 운동복으로 가져오는 거지?
발광석 가루 넣어줄게.
나 너 운동복으로 가져온
네.
야, 내 상태가 뭔지 모르겠어.
거지? 장신기에 장신기.
학생. 학생?
아, 선생님 때리지 마세요.
학생.
아, 선생님, 아, 알았어요. 아, 하면 되잖아요.
여기 물약 좀 넣어.
네, 무슨 문약이요?
그냥 아무나 하나 신속 포션 넣어봐.
저 진짜 느리다네.
신속.
신속 포션이요?
어? 힘의 포션. 이거 뭐예요?
더 강해졌지?
됐어요.
네, 엄청 강해졌는데.
신속 포션 넣었어요.
자, 여기 발광석 가루 넣어줄게.
네.
발광석 가루는 더 세지게 하는 거고,
먹었어요.
보니야. 보니야.
응?
응?
예쁘다.
근데 내 별명을 왜 해? 나 별명 듣기 싫어.
세지게 되는 거고, 그 redstone 가루는 더 시간이 길어지는 거야.
미안해.
오, 그럼 redstone 가루랑 그거랑 다 하면 좋은 거네.
그러면 이거 우와, 먹어도 돼요?
어.
아, 근데 먹기 아깝다.
신속포션 쌤 만들어줬는데요.
더 강해졌어.
저요? 먹을게요.
응.
아, 먹기 아깝다, 꽤.
선생님, 여기 이상한 포션 하나씩 만들어줄게.
오, 빨라졌다. 미안.
이상한 포션을 하나씩 만들어주시네요. 응? 아이고, 좋아라. 너무 좋아요.
왜 그래?
어? 쌤, 저 버섯이 없어졌어요. 누가 훔쳐갔나?
어디지?
괜찮아.
행복아!
어이.
야, 근데 쪼기야!
야, 그거 들고 있는 거 내 거 아니야?
이거 내 거야.
쪼기야! 쪼기야, 너 여기 복도에다가 버섯 놔뒀어, 쪼기야.
아니야, 이거 내 거 아니야.
그럼 내 것도 아니야. 난 4개란 말이야, 딱.
야, 보니.
나 아까 처음부터 10개였다고. 어휴, 이상한데.
한 개를 네가 쪽에 놔뒀겠지.
어쨌든 그거는 상관없어.
한 내 거인가 보지. 정말.
아, 너 그럼 저거 2개 캐, 일단은. 그리고 밖에 더 많으니까 더 캐.
됐어.
아, 미안해. 자, 일단 다 와볼래? 이상한 포션 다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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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탕, 신속 포션 다 알지?
네. 황금 당근을 먹.
오케이, 설탕이다. 신속 포션 만들어.
근데요, 있잖아요.
응.
야간 투시 포션을 만들 때는요, 황금 당근이 아니라 그냥 당근으로도 되나요?
응. 아니.
왜요?
황금 당근은 그 금이 들어가 있잖아.
네.
그거를 섞은 거라 좀 만들기, 좀 너의 돈으로 좀 부족하겠지? 자, 신속 포션 다 만들어졌지?
네.
네, 당연하죠.
자, 여기 선생님 발효된 거미눈 넣어줄게.
네.
네.
아, 신톡 보신 놔둬요?
선생님, 근데요.
어,
책에서 보니까 이 학교에 거미줄이 걸려져 있는데 거기서 거미가 내려와가지고 그 거미를 잡아서 이 거미를 뽑아가지고 바로 한 건데 선생님은 그건 보셨어요?
그러게.
어.
우와!
선생님이 하신 거예요?
아니?
아니지, 야, 선생님이 했다면, 와, 진짜.
자, 다 발효된 거미눈 다 내가 넣어줬지?
네.
네.
다 만들어줬어요.
어!
근데 300.
구속의 포션인데요?
구속의 포션!
구속은 뭐예요? 선생님을
맞아요.
쌤, 저는
구속시키는 그런 거예요?
그게
그대로.
맞아요?
아니라 천천히 되는 거야. 천천히.
아, 그렇구나요.
한번 먹어볼래?
선생님, 잠깐만.
네, 잠시만요.
아니요, 아니요.
우유 줄게, 우유 줄게.
잠시만요. 우유, 우유.